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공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레이는 마음으로 오늘 나오는 선수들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뮌헨은 마지막에 뽑아보고요. 일단 요걸로 액땜 좀 하고 가죠. 요걸로 액땜하고 가죠. 아니요, 공뽑기 이지 할 겁니다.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매치데이 하면 볼돌이랑 롱락 자주 당해요. 에휴, 나쁜 사람들. 노진규님 안녕하세요. 반반은 iconic이랑 일반이랑 큰 차이 없어요. 뭐 거의 다 비슷해요. iconic이랑 팀 버프만 안 받으면 다 별로 차이 없어요. 루메니게조차도 iconic이랑 일반이랑 팀 버프 안 받으면 골결도 1 차이밖에 안 날걸요? 공격 센스가 좀 차이 나나? 알라바 너무 뽑고 싶어요. 파리 먼저 나오는 선수 킴펜페. 뭐너너. 위시다 도침 레반도프스키 나왔지만 안 쓸 듯. 아, 뭐야. 골드볼이랑 실버볼 어떻게 받아? 이거 뭐지? 이거 매치 데이 하면 줘요. 매치 데이 하면. 매치 데이 하면은 공뽑기권 주는 것 같아요. 아, 하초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매치 데이 거. 매치 데이. 매치 데이 이거 뭐야. 여러 번 하면은 포인트 쌓이면서 공뽑기권도 주고 포지션 트레이너도 주고 기트도 주고. 자, 우리 파리 생제르맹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파리 생제르맹. 자, 음바페. 자, 이번 시즌 처음으로 나온 음바페 보라입니다. 보라 음바페인데 골결이 1밖에 버프가 되지 않아서 솔직히 뭐 일반 검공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가 가장 버프가 많이 됐죠? 지금 보면은 살펴보면은 뭐 다 1씩밖에 버프 안 됐는데? 오, 다 1씩밖에 버프 안 된 거야? 뭐야? 아, 킥파워가 지금 4가 버프 됐군요. 킥파워가 4 버프 됐고 나머지는 지금 1밖에 버프 안 된 거죠. 나머지 1씩밖에 버프 안 됐어요, 이거. 자, 그렇게 뭐 일반 검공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자, 음바페 하지만 위시다. 자, 예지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음바페 일단은 위시고요. 자, 디마리아는 중원에서 그리고 뭐 양쪽에서 패스 찔러주고 막 하는 거, 막 크로스도 올리고. 자, 디마리아는 저는 위시인 것 같아요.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까지. 자, 베컴의 백업으로, 하지만 왼발잡이지만 반대편에서 베컴이랑 같이 이렇게 크로스 올리기 딱 좋을 것 같고, 공미로도
도돌이 31,000원반 먹고 올게요. 도돌이 31,000원반 먹고 올게요.
아마 도다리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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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사 맛있게 하고 오십시오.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자, 일단 요거 설명 마저 하고요. 자, 일단 디마리아 위시고요. 자, 베라티도 패스 마스터거든요. 베라티도 중원에서 굉장히 패스 찔러주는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수비 센스가 나름 센터 미드필더 치고는 준수합니다. 센터 미드필더 정도 돼요. 수비적인 능력도 좀 갖추긴 했다. 하지만 피지컬이 약하기 때문에 비비는 건 안 돼요. 센스 좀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자, 그리고 마르키뇨스 위시입니다. 자, 마르키뇨스 위시인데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굉장히 수비 센스도 좋고 공가로치기 좋고 공격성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몸빵도 되고요. 자, 스피드까지 되기 때문에 이 선수 무조건 가져야 됩니다. 자, 패스도 뭐 준수합니다. 무조건 가져야 돼요. 마르키뇨스. 자, 그리고 이카르디도 위시입니다. 헤딩도 좋고 골결도 좋고 속도도 나쁘지 않은 그런 선수죠. 자, 저는 이카르디를 예전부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전작도 저번작도 저저저번작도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자, 위시입니다. 이카르디 좋고요. 자, 게예라고 요번에 수비 센스랑 공가로치기 공격성이 어마무시한 센터 미드필더가 나왔어요. 이 선수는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굉장히 좋은, 하지만 피지컬이 좀 약하긴 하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손색이 없다. 손색이 없다. 뭐 거의 능력치만 보면은 수비형 미드필더다. 잠깐만요. 이 게예 한번 볼게요. 골결이 없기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더가 딱인 것 같아. 자, 사라비아 이번 작에서는 슈퍼조커로 나왔습니다. 자, 골결이 그렇게 뭐 좋진 않지만 굉장히 속도도 준수하고 빠르고요. 그리고 드리블이 메시처럼 발에 공이 붙어 다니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부들부들한 개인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선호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이다. 슈퍼조커입니다. 위시입니다. 자, 킴펜베는 킴펜베도 괜찮은데요? 킴펜베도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여러분 킴펜베도 괜찮은데? 나 킴펜베 나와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속도도 괜찮고 수비 센스도 괜찮고 공가로채기도 괜찮은데요? 오, 괜찮네. 센터 미드필더도 되고, 센터백도 되고 풀백도 되고 괜찮네. 응? 자, 일단 제 위시는 음바페 은근히 별론데? 음바페 그렇게 많이 버프도 안 돼가지고.
와, 이거 그냥 소소한데 일단 마르키뇨스가 제일 wish고요. 마르키뇨스 다음에 음바페, 그 다음에 디마리아, 이카르디, 베라티. 여러분들 저는 다 좋은데? 다 wish요, 다 wish. 나 다 wish. 농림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나 이거 다 wish인데? 욕심 많은 노구리 싹 다 wish네요. 그러니까 나 이거 그냥 중복만 아니면 다 wish인데? 님 비커머 레전드에서 시점 선수 말고 공중심으로 어떻게 바꾸면 그거 뭐지? 네모난 거 터치패드 있죠? 그거 누르면 될걸요? 네모난 거 터치패드. 구리님 안녕하세요. 저 저번 생방 때 팔 보여달라는 구독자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다 wish야. 중복만 아니면 난 성공이에요. 자, 갑시다. 난 다 wish예요. 킴펜베가 인터셉트가 없어요. 아, 인터셉트 없다고요? 그러면은 뭐 풀백으로 쓰면 되지 뭐. 킴펜베 커난만, 아, 킴펜베 커난이 안 좋나요? 나 커난 못 봤다. 커난을 지금 우리 선수들 하나도 안 봤다. 야, 이거 마르키뇨스 필인데? 아이고, 마르키뇨스가 나왔군요. <laughs> 자, 1 tier wish가 나왔군요. 자, 마르키뇨스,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so much. 그냥 8명 다 가져요. 네이마르 왜 없음? 그러게요. 자, 마르키뇨스가 나왔군요. 와, 기가 막히군요. 아주 좋습니다. <coughs> 파리가 wish면 뮌헨도 다 wish겠네요. 뮌헨도 거의 다 wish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음바페 디마리아. 음바페 디마리아 정도 가주죠. 음바페 디마리아. 갑시다. <clears throat> 이거 마르키뇨스 나왔으면 이미 최상타지 뭐. 자, 음바페 디마리아 갑시다. 음바페다! 야, 이거 피부가 이거, 야, 음바페 나왔다. 야, 이거 음바페 나왔네. 이거 음바페 나왔네. 아이고, 이거 가슴 트래핑도 하고, 이제 발로 이렇게 재간도 부리고 그러지. <laughs> 나 음바페 나왔네 이거. 아이고, 감사 탱커. 여러분들 감사 탱커. 감사 탱커. 아이고, 음바페 나왔다. 야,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감사 탱커. 아이, 기분이 좋군요. 오늘 신나겠구만 아주 그냥. 달려보자 오늘. 마르키뇨스 수미로 쓴다면 패스 스킬 붙여도 될 듯. 좋죠, 좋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디마리아 정도 뽑아볼까요? 잠깐, 잠깐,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잠깐, 잠깐만요. 누구 뽑지? 와, PSG 종결 2명 다 뽑았어, 그죠? 디마리아랑 게예가 근데 게의 센터 미드필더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솔직히 수비형 미드필더가 더 저는 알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센터 미드필더는 어느 정도 골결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친구는 골결이 없어. 이 친구는 센터 미드필더보단 저는 DMF가 조금 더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피지컬도 없고 좀 좋긴 좋아요. 이카르디 뽑을까? 디마리아 뽑을까? 사라비아 뽑을까? 아이, 다 좋은데 큰일 났네. 아이, 저 2주 동안 망했잖아요. 응? 2주 동안 잘 망했는데 이제 잘 나와야지 이제. 자, 뽑아봅시다. 디마리아나 게이 나와도 괜찮고. 짱박가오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마르키뇨스 아니야? 아이, 마르키뇨스 나왔어. 중복 나왔어. 아이, 중복 나왔어. 아이, 중복 나왔어. 아이, 중복 나왔어. 아이, 중복. 다 좋은데 중복이 나왔어. 이 개떡 같은 거. 에이! 자, 마르키뇨스 이거 하나는 갈아서 매겨버리죠. 아이, 중복해도 상타다 이건. 현재 진짜 쓸 수비가 없어서 원하는 대로 뽑네요. 아이, 중복 나와서. 아이. 아, 박은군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카르디 마르키뇨스 음바페. 오, 대박. 아, 잘 뽑으셨네. 자, 뮌헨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좋은 중복이네요. 음바페 중복이었으면 그래도 나았을 텐데, 그죠? 음바페면은 크리 뜨면 대박인데. 자, 레반도프스키 역시나 위시입니다. 레반도프스키는 뭐 골결도 어마무시하고 공격 센스도 어마무시하고요. 자, 속도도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준수하고요. 자, 헤딩까지 달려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죠. 레반도프스키나 저는 반바스텐, 뭐 케인 이런 묵직하면서도 헤딩과 발이 좋은, 골결이 좋은 그런 선수를 좋아하거든요. 레반도프스키 무조건 위시입니다. 자, 게다가 라인 브레이커고요. 그죠? 라인 브레이커고. 자, 위시고요. 자, 노이어는 제가 저번 작에서 돈나룸마와 함께 주전으로 항상 데리고 다녔던 골키퍼 중에 한 명이죠. 반사신경이 레벨 1부터 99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는 저의 뇌피셜인데 제가 볼 때는 99잖아요? 여기서도 저는 보이지 않게 능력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봐요. 그래서 돈나룸마가 좋은 게 아닐까 싶었어요. 저번 작에도 돈나룸마가 레벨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반사신경이 99였거든요. 그런데도 레벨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 레벨 따라서 보이지 않게 반사신경도 보이지 않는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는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저는 노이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자, 커난도 7이라고 하더라고요. 커난 7 좋습니다. 자, 노이어 위시고요. 자, 킴미. 자, 킴미는 킴미는 굉장히 여러분들 킴미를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킴미가 위시까지는 아닙니다. 킴미는 저번 작도 그렇고 저는 킴미 보라 킴미도 있었거든요. 안 썼어요. 왜냐? 풀백으로 쓰기에는 수비 센스가 너무나도 좋은 풀백들이 많기 때문에, 수비형 풀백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정도의 수비 센스로는 노구리 축구단에서 주전을 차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가자니 마르키뇨스 같은 애들이 있고, 그렇다고 센터 미드필더로 가자니 골결이 훨씬 좋은 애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킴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응?
구라꽃망 후원 살포시 갑니다.
아마 우리 태백산맥님 뽐망우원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5,000원도 감사드려요. 여러분 어떤 말씀인지 아셨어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 노구리 축구단의 그런 성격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요건 제 거식입니다. 자, 밀러. 자, 밀러는 무조건 위시입니다. 슈퍼조커고요. 자, 멀티 자원이죠. 저기 보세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못 뛰는 데가 없어. 다 강불 들어오게 하면은 다 뛸 수 있단 말이야. 수비 빼고 다 뛴단 말이야. 자, 무조건 위시입니다. 골결도 준수하고요. 패스도 준수하고 아주 좋아요. 자, 무조건 위시고요. 자, 알라바 미쳤죠. 알라바 미쳤죠. 자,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굉장히 좋은 수비 센스, 그리고 센터백으로는 좀 부족하지만 풀백으로도 아주 좋은 수비 센스를 갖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김미를 주전으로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선수들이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골결도 김미보다 훨씬 좋아. 이런 게 주전이라는 거예요. 이런 게. 응? 아셨어요? 자, 알라바도 위시고요. 자, 그나브리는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그나브리 저 만렙 있어요. 자, 파바드. 자, 봐봐. 이런 선수가 있기 때문에 킴미가 주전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패스도 준수하고요. 자, 수비 센스가 킴미를 압도하죠. 킴미보다 훨씬 좋죠. 아무튼 수비적인 능력치가 여러모로 킴미를 압도합니다. 속도도 준수하고요. 이렇기 때문에 킴미가 주전을 뛸 수 없다. 풀백으로 쓸 거예요. 자, 데이비스, 알폰소 데이비스는 속도만 빠르지 수비 센스가 부족합니다. 노구리의 축구단 어울리지 않는 그런 선수죠. 필요 없습니다. 자, 저는 위시가 레반도프스키, 노이어, 밀러, 알라바, 파바드 요 정도만 되겠군요. 5명입니다. 자, 뽑아보도록 하죠. 자, 뽑기 전에 우리 댓글 좀 읽고 할까요? 굴피셜, 노굴피셜, 노굴피셜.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그냥 max stat을 늘려서 표기했으면 좋겠네요. 아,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잠깐만요. 우리 여러분들 글 좀 읽어드리고. 키미 뽑으시길 아이 싫어요. 키미 수센이 맞아요. 좀 아쉽죠. 저도 전자의 키미 별로였는데 이번에 키미 수미해 두니까 생각보다 잘 뺐더라고요. 피지컬 딸려도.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냥 체감일 뿐인 거잖아요. 만약에 그 상황에서 다른 선수였다면, 수비 센스가 더 좋은 선수였다면 더 잘 뺐었을걸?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성현우님 안녕하세요. KHH님 안녕하세요. 초이님 안녕하세요. 자, 바로 뽑기 가보도록 하죠.
와. 노이어 to 킴미 나왔는데, 아, 근데 이거는 제 노구리 축구단만의 성격일 뿐이고요. 여러분들은 킴미가 잘 맞을 수도 있는 거죠. 뿌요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킴미 아니야? 레반 킴미다. 오케이, 파바드! 파바드 오케이. 자, 파바드 나왔다. 파바드 oh yeah. 자, 파바드 oh yeah. 자, 파바드 일단 좋고요. 레반이랑 밀러 알라바 뽑았는데 이름값합니다. 엄청나죠. 자, 파바드 좋죠. 파바드 풀백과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도 커버 가능한. 자, 굉장하죠. 센터백도 가능하고요. 자, 양쪽 풀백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궁금한 게 있는데 섀도우 스트라이커는 따로 감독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섀도우 스트라이커는 CF로 다 만들 수 있어요. CF로 이제 섀도우 스트라이커 쪽 움직여가지고 네모를 누른 다음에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갈수록 구독자가 느네요. 아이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자, 두 번째 공뽑기. 잠깐. 자, 가보도록 하죠. 아, 둥둥님 안녕하세요. 둥둥님 아까 인사드린 것 같은데? 밀러 포지션 어디가 좋아요? 저는 밀러 약간 공미로 쓰는 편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조엘리 매크로 후원하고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그 이메일로 답장이 올 거예요. 그걸로 링크 타고 가면 됩니다. 오, 알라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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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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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라바! 자, 알라바 나왔군요. 자, 기가 막히거든요, 이거. 알라바 기가 막혀. 제가 일반 검공이 있는데도 알라바 지금도 주전감으로 쓰고 있단 말이죠. 알라바 대박이죠. 자, 알라바 나와줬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거 무조건 닭주전이에요, 이거. 와, 기가 막혀. 에, 좋습니다. 강불이 무슨 뜻인가요? 아, 강불은 원래는 저번 작에 요거 설명 한 번만 드리고 갈게요. 자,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포메이션에 파란불이 있고 초록불이 있죠. 저번 작까지만 해도 모두 다 초록불이었어요. 초록불이고 강하게 들어온 진한 초록이 있고 연한 초록이 있어서 강불과 연한 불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강불과 약불. 근데 지금은 강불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약불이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그 초록색인 부분에는 이 선수가 뛰게 되면은 정신력이 낮아진다거나 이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그 초록색 불을 포지션 트레이너를 매겨가지고 파란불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곳에 뛰어도 정신력이 낮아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강불을 하고서 거기다 넣는 게 좋죠. 자, 마지막 공뽑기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뭐가 나와요? 밀러 나와라. 밀러.
아, 노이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노이어 괜찮아. 아, 노이어 좋습니다. 자, 노이어 노구리는 좋아합니다. 하지만 근데 제 칸을 끝까지 쓸 거라서 뭐 노이어도 일단 나중에 뭐 컨 뜨면 쓰면 되지 뭐.